오늘, 예.
님들 이하얀한테 에라이툰 내달라고 쫄라봐요.
맞아요. 에라이툰 이하는 담당하기로
아유, 제가 그 계획
아, 원래
했는데 안 해요.
담당을
계획대로 했으면 한 반년 전에 이미 나왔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내가 그거를 이렇게 그 짜보자 그러면서 나 뭐 했었는데 또 그게 다 그게 내가 주제 같은 거 몇 번 던져왔었잖아.
계획대로 했으면 반년 전에 나왔어야 되는데.
내가 거기서 이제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뻗어 나가야 되는데 그 뭐라 해 그 뭐 전개도 그 뭐라 해 그 마인드맵 그것처럼 씨발 해야 되는데 내가 주제를 가져왔는데 그게 안 됐잖아.
아, 그 주도적, 주도적으로 그걸 맡기로 했는데 그건
주제를 씨발 한 열 개 정도 가져왔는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의 뇌는 생각을 할 때 단어 선택을 할 때 뇌 속에서 전개도가 있고 마인드맵이 있으면 마인드맵을 선택을 하거든?
링크 던지면 그냥 다 끝나는 줄 아네.
근데 이하얀은 말을 하면서 그거를
예. 생성해내요. 예, 생성해내는데 그게 당신들이 나한테 쪼니까 급박하게 그 내가 변명을 해야 되니까 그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너한테 언제 쫄았어.
너 하나도 안 무서워.
조금 했지.
오늘 정말 주제가 없다 보니까 난장판이네요.
방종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님들 이하얀, 이하얀 때리면 에라이툰 나온다니까요.
아니 때리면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주제를 한 열 개 정도 가져왔잖아. 그러면은 그걸 이제 그 세계수 마냥 그렇게 뻗어 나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하얀 특, 주도 잡고 할 줄 모름.
내가 주도한 게 어? 얼마나 많은데 내가 하나하나 읊어봐?
오케이.
그냥 던져주면 남이
어?
어.
주도해서 그 자기가 말한 거를 이어주기를 바람.
던져주면은 아니라 내가 그거를 내가 몇 번, 야 씨발 내가 그거를 몇 번이나 콘텐츠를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씨발 그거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 마냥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알았어. 아 맞아. 너가 너가 진짜 잘해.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 진짜 자기를 믿으라고.
와!
와 근데
와!
존심 토론 아이디어 못 냈으면 겁나 무식해
<laughs>
<laughs>
보였겠구나.
<laughs>
다행이다.
아이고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만 원 감사합니다.
존
고맙습니다.
인정.
존심토론 아이디어만 낸 게 아니라 최근에 노잼 순위 맞추기도 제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재밌는 영상이 나왔잖아요. 사람들이 아 이거 분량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서 저한테 많은 비하와 비난과 멸치새끼라는 요, 많은 핍박과 욕이 있었지만 제가 이거를 추진해가지고 재밌는 영상이 나왔고 어 최근에도 이제 막 뭐 여러 저거 이것저것 주제 내가 가져오면서 이거 진짜 좀 잘 될 것 같다, 이게 재밌는
야. 야. 야.
아, 씨.
토픽이다 이러면서 내가 주도한 게
야.
남들도 다, 다 하는데, 씨.
상당히 많은데 그거를 씨발 그거 다 하지만 나보고 안 한다고 개지랄이 하니까 씨발 내가
안 한다고 한 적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없는데
프리스타일 랩을 잘하지.
아니에요.
피해망상 미쳤네.
피해 망상이 아니라 당신들이 나 이렇게 만들어서 당신들이 나를 구석에 가둬가지고 존나 패니까 씨발 내가 그 정신병 와가지고 씨발
빨리 키타키타 하고
근데
피해망상 생기고 씨발 그거
하라고.
방금 후원해주신 방금 후원해주신 분 말씀처럼 네 커리어 하이는 쫀심토론 아이디어야.
생겨가지고
그런 것 같긴 해.
존심토론 아이디어도 있지만 그것도 물론 내가 했지만 딴 것도 내가 하자고 한 것들이 좀 많아요.
최고, 최고
그 그게
아, 확, 아 이거 솔직하게 말한다.
전성기였네, 그때가.
단순히
나 진짜 너 계속 그렇게
이 년, 이,
단순히
나오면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이 최고 아웃풋을 냈네, 그럼.
컨 컨텐츠적도 아니고 근데 그 생각은 해.
삼 년 전.
내가 원래 멍청했을 때가 진짜 재밌었는데 요즘은 갑자기 점잖아져가지고 좀 약간 뇌를 일부러 빼려고 노력하고 아야 그 정도 아닌 거
아니, 아니, 너 그 정도 아니야.
근데 아직도
아는데 씨발
아, 나, 나,
멍청하긴 해.
일부러 더 그런다고 나는.
아직도 멍청하긴 해.
아, 진짜 안 해도 되는 걱정이야. 너 그 정도 아니야.
아 진짜 씨발 진짜 지랄마.
나 진짜 이거 말한다. 나 너 진짜 자존심 상할 수도 있는데 말해?
얘기해봐요 뭔데요?
여러분들 쫀심 토론 아이디어 이하얀이 냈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 뭐냐면 침착맨님의 침펄 토론 링크 가져오면서 이런 거 하자, 이게 다였음.
이런 게 그게 뭐고 다였어 씨발.
끝입니다. 이래놓고 아이디어 냈다고 자기가 에라이 다 살렸다고 지랄.
비약 하 하야테님이 그런 나를 이렇게 질투하는 이유가 최근에 최근에 제가 머리를 잘랐는데 약간 머리 뒷머리를 길게 잘랐어요.
그걸 갖다가 리뉴얼하고 새롭게 바꾼 게 우린데.
그거 보더니 막 아 뒷머리 길게 자르려고 했는데 이러면서 갑자기 저를 따라하려 하는 거예요.
빨간 약.
최근에도. 그러니까 나를 나를 따라하려 하는 게 굉장히
아, 이하얀 빨간 약.
아 그냥 셀카를 지금 공개해.
많아. 하야테님이 그래서 저를 시기 질투를 많이 해요.
그럴 거면 그렇게 얼굴 보여주고 싶어서 난리 났으면 야, 씨, 야, 내가 공개할게.
저를 뒷머리를 이렇게 길러 뒷머리를 이렇게 길렀는데 뒷머리 길렀는데 그거를 따, 따라하려고 나를 따라하려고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야.
내가 공개할게. 내가 지금 화면에 띄울게. 네 얼, 네 얼굴.
피어싱 한쪽 뚫는 것도 날 따라하고
근데
근데
뭐 예?
이하얀, 원래 동생들은 형들을 따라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아니 씨발 내가 나를 따라한다니까 왜 씨발 반대로 그렇게 또, 또 씨발 비약적으로 또 설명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거 팩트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즘 머리 기르고 있어서 뒷머리나 기를까 생각만 하고 있었어. 근데 이하얀이 뒷머리를 길렀길래 아, 안 따라 안 해야겠다. 오히려 안 따라 해야겠다 하거든?
그게 일부러 날 보고 날 보고 뭐, 아 그러니까 어 뒷머리 기르려고 괜히 기르고 싶은데 나를 보니까 괜히 그 말을 그렇게 자존심 상해가지고 못하니까 아 내가 기, 기르려고 했는데 안 기른다 이러면서 내가 어 그 상관없어 길러 이런 말을 바라는 거예요.
지랄 안, 안 한다니까? 안 기른다니까?
아니 씨발 바라는 거잖아.
나 너랑 통하는 게
그러니까
아이고,
싫다니까?
해! 해! 나 따라해!
도루님 만원 후원
나 따라해!
이거 받고 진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 따라.
만 진정해. 음.
네, 감사합니다.
돈에, 돈에 한 방에, 한 방에 정리가 됐네요?
감사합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와우.
예.
아니 뭐 그러니까 뭐, 뭐 이슈죠.
뭐 따라한다 안 따라한다 그게 뭐 명명백백히 뭐 어 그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 뭐가 그래 뭐가 중요합니까? 예.
Good.
네.
갑자기 진정해버리네.
감사합니다.
아, 조용해졌네.
근데 내가 안 따라한다고 하는 게 왜 그게 따
따라 하잖아, 씨발. 내가 피어싱도 따라하고 파마한 것도 따라하고 파마 평소에 하나도 안 한다 그러더니 내가 그 한쪽만 뚫으니까 한쪽 뚫는 게 멋있다고 나 한쪽 뚫는 거 따라하고 저 <laughs> 빨리 뚫으세요.
씨발 네 피어싱을 왜 따라하냐? 어? 지랄 쇼를 하세요. 빨랑 내가 오른쪽을 뚫어버려야지 그냥.
빨리 뚫어 그러면 그 말만 지금 삼, 삼 년째 <laughs> 삼 년째 삼 년째 지금 뚫는다는 말만 하지만 결국 안 뚫고 있고 파마도 평소에 안 한다면서 내가 파마하고 나니까 바로 파마하고.
아, 지금 뚫을게. 지금 뚫을게. 씨발 바늘 어딨어? 이거 라이터로 데운 다음에 지금 내가 꽂을게 귀에. <laughs> 파마 하는 것도 따라한대. 진짜 어떡하면 좋냐?
에, 파마 내가 평소에 당신 생머리로 다니는 거 아는데 갑자기.
아이고,
와!
뭐야?
네코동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혈압 오르겠대요. 혈압 오르겠대.
낮출게요.
이미 올랐어요 고혈압.
감사합니다.
이하얀이 막 저러다 갑자기 터져버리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상상을
그러면서도 그냥 아 그냥 알바 아니고 흠 그 정도인가 그래서 존나 때리잖아요.
안 터지잖아, 결국에.
아니지.
박으면서 때려.
에?
이 약간 풍선 같은 거에 바람 누르는 기계 있잖아. 그거 이렇게 계속 누르다가 한번 쳐다봐주고 음 터질라나?
어, 그래서 어, 너무 빨간데? 이러면 멈췄다가 주황색 되면 <laughs> 다시 때렸다가 어, 너무 빨간데?
어.
이러고 주홍색?
뭐 씨발 뭐 분노 컨 분노 컨트롤해요 씨발.
주홍색인가? 주황색?
나를 나를 분노 컨 하는 거예요 씨발?
그치, 그치. 어, 노란색 됐네?
근데 이제 나는 그냥 계속 눌러.
다시 때려.
아, 어차피 안 터져 안 터져 이러면서 계속 눌러.
당신들이 지구 온난화의 범인이에요.
위태 위태 해줘도 되는
그 에어컨 오존층 파괴되고 있는데 그거 어? 에이 설마 진짜 파괴되겠어?
<laughs> 그건 개소리야.
그래서 이제 하는 거죠.
너 최근에 뭐 또 일 분 쇼츠 이런 거에 요즘 과학 상식에 어?
내가 내가 오존층이에요.
그런 거 나왔다고 해가지고 또 아는 척 하려고 그거 하나 보고 와가지고 막 어려운 어휘 쓰고.
<laughs> 뭔 소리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씨발. 일본 그런 거에 나 나온 적도 없는데 씨발 억지 지금 오존층 파괴가 씨발 뭐가 뭐가 씨발 어려운 말이야 씨.
에? 이것 봐라 욕하네 또?
아이고, 예크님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죠. 어, 오존층?
조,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근데 내가 봤을 땐 이하얀이 따라하는 쪽이긴 해.
어, 똑똑하다 야.
지랄마 씨발.
그렇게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
<laughs>
와 진짜 족같다 진짜.
만 원으로는 흥분을 잠재울 수 없나 봐요, 여러분들.
영향을 좀 잘 받아.
영향을 잘 받는 건 인정. 근데 서로의 영향을 서로 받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난 니거 받은 적이 없는데?
원래, 원래 인간이란 게 그래.
지랄마.
맞아, 서로서로 바뀐 해. 근데 하야테는 워, 워낙 좀 지 맘대로 하는 게 있어서 잘 티가 안 나는데.
아 진짜 또 하야 하야테 치켜세우기 또 하야테 치켜세우기가 나만 따라하는 사람 만들고 씨발 족같다 그냥.
하야테 올려치기야?
인생이 씨발 그냥.
질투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야테도 영향 받을 수 있는데 뭔가 티가 잘 안 나는데 이제 너가 좀 티가 나는 거지.
똑같아 그냥 씨발.
그치. 아니 나는 누군가를 따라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싫거든.
그러니까
근데 누군가 날 따라하는 거는 이해해줄 수 있어.
근데 왜 한쪽 한쪽 귀 피어싱 뚫었어요? 근데 왜 한쪽 귀를 뚫고 막 맨날 파마도 하고 뭐 맨날 어?
그래서 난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맨날 봐와.
그리고 최근에 뒷머리도 뒷머리도 기르러 가고 막 어? 쌍꺼풀 없다고 쌍꺼풀 지운 수술한다 그러고
이십 퍼센트만
아이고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기 무쌍 되고 싶다고 자기 무쌍
진정하래.
고맙습니다.
아, 이십 퍼센트 진정 감사합니다.
되고 싶다고.
웃기다.
조금 진정하려다가 이제 다시 그냥 급발진.
<laughs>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 퍼센트만 진정할게요. 이 정도면 이십 퍼센트 진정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할게요.
<laughs> 근데 이하얀님.
이러고 한마디 하면 바로 또 올라올 거잖아.
네.
아이고!
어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원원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하얀님 그 본인 커버곡에다가 한국의 마후마후다 뭐 이런 댓글을 왜 달아달라는 거예요?
유튜브 후원은 제가 언제 씨발 한국의 마우마우라는 댓글에 달라고 했어요.
아니 나 나 부계정 왜 이름 일본어로 바꾸라 그래요?
씨발. 지랄마.
되게 마후마후님을 닮고 싶어해.
아니 다들 힘내라는 게 아니라 나보고 힘내래야지. 지금 내가 지금 존나 항상 핍박받고 지금 나를 궁지에 몰고 있는 건 난데 씨발.
너 좀 되게 이기적이구나. 모두가, 모두가 힘을 내야지.
내가 지금
우리가 같은 팀원인데.
아니 이하얀이 나한테 자기 커버곡에 이 댓글
아니, 모두가 힘내야 되는 거 인정. 근데 패는 걸 씨발 나만 패는데 씨발 힘내야 되는 건 씨발 그러면은 그거는
이, 이 댓글
<laughs>
이기적 그거는 그거는 편협된 게 아니니까 나만 씨발 골고루 패야지 사람을.
달아달라면서.
그러면은 나만 씨발 죽댕이 밤댕이 태가지고 씨발 그냥 뇌 뇌 출혈 나가지고 지금 귀에 피나고 눈에 피나고 코에 피나고 지금 사람 지금
야 알았어, 좋은, 좋은 얘기 해준 니, 니 좋은 얘기 해주려고 하는 거야. 들어봐. 니, 니 좋은 얘기 들어 해볼게.
좋은 얘기 해준대.
반병신 반병신 돼가지고 지금
좋은
어이구.
식물인간
얘기 해준대.
야 좋은 얘기 해줄게.
식물인간 되려고 하고 있는데
<laughs> 좋은 얘기 해준대요.
야 이하얀 칭찬 좋은 미담 미담 하나, 하나 하겠습니다. 이하얀이 며칠 전에 자기 커버곡에 댓글 달아달라고 저한테 일본어 뭐를 복사해서 보낸 거예요.
지랄마요.
이거 복붙해서 달아달래.
그런 적이 없어요 씨발.
궁금해서 파파고에 돌려봤는데 이케 보이스 와라와라 뭐 막 너무 멋있어요, 잘 들었어요, 목소리가 잘생긴 뭐 이런 거더라고요.
<laughs>
끝입니다.
지랄마요 씨발. 그게 왜 그리고
미담은 씨발
좋,
그게 왜
어딨어.
좋은 말 어디 갔어?
미담이에요 씨발.
어떻게 해야 이하얀의 인정 욕구가 채워질까?
감사합니다. 인정 욕구가 아니라 아
근데 여러분의 댓글이 이하얀님의 인정 욕구를 많이 채, 채워주고 있긴 해요.
제가 라이브를 할 때마다 힘들어요. 진이 빠져요 진이.
근데 저는 진짜 그 사실 뭐 누구 공유가 뭐가 중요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두 차례 얘기 안 했는데 그 노잼순이 하자는 거 제가 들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아 그거 인정.
그렇다는데요?
왜, 왜 네가 한 줄
와, 남의
아 진짜
아는 거야?
컨텐츠 막 뺐네?
씨발. 근데 다들 다들 주저하는 눈치였는데 내가 추진을 한 건 맞잖아요. 다들 음 이거를 하는 게 괜찮을까?
어.
그랬나?
이러지만 내가 아
응.
그게 뭐가
모니터 꺼졌다. 씨발 모니터 꺼졌잖아. 아 씨발 모니터 꺼졌잖아.
<laughs> 선 빠졌다 뒤에 선.
아 진짜 씨발
<laughs>
안 보여. 사람들이 채팅 치는 게 안 보여.
작업실 사장님이 이제 왜 이렇게 씨발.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욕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왜 남의 거 뺐냐? 왜 남의 공 가로채냐?
남의 공 가로채는 게
나무위키에 논란
남의 공 가로채서
아니라 다들
추가하겠다.
아까 그렇게 했냐?
다들 주저하면서 아, 이 정도면 분량이 나올까 이러는데 내가 주저 아니 이 정도면 분량이 무조건 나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 조회수 잘 나온다 이러면서 내가 추진했잖아.
야, 이 컨텐츠 thief 이하얀아.
<laughs> 컨텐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네,
아이고 오만 원.
어, 뭔데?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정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할게요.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걸 받으니까 제가 공 뺏긴 서름이 좀 덜 느껴지네요.
음.
야, 너 이하얀 너 모니터 튕기니까 막 지금이다 하고 쏘신다. 한 번만 더 그거 해라.
<laughs>
아 힘들어 씨발 더워.
아, 뭐야 나 씨발 인터넷 잠시 끊겼길래 네가 쳐가지고 끊긴 줄 알고 너한테 뭐라 할 뻔했어.
그걸 내가 어떻게 끊어? 내가 진짜 뭐 손 인터넷 랜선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뽑아요?
뭐 컴퓨터 연결되어 있어요? 바로 옆에
아니
제가 뭐
있어?
나 갑자기 동글 동글뱅이 존나 뜨면서 뭐야 씨발 이 아이니 방금 쳐서 그렇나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네.
해커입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
국기를 잘 맞춰요. 그리고 응, 국기를 잘 맞춰요.
네?
감사합니다.
이하얀이 국기를 잘 맞추긴 해.
<laughs> 근데 그거 알아요?
너가 더 나빠.
근데 그거 알아요? 근데 그렇게 잘 맞추지도 않아, 않아 사실. 그냥 뭐
<laughs> 그러면
그게 근데
일반인보단 좀 맞추는 정도?
이하얀한테서 쫀심토론도 뺏어가고 재미 맞추기도 뺏어가고 국기 빼, 국기까지 뺏어가면은 도대체 뭘 남기려는 거야?
근데 그게 이해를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내가 일곱 어릴 때 자 제가 썰을 풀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그, 그걸 줄 수 있어. 한쪽만 귀걸이를 한 패셔니스타 칭호를 줄 수 있어. 야 왼쪽만 귀걸이를 캐릭터도 그렇고 진짜.
유치원 때 제가 그 거기 책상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다 항상 국기를 그리면서 놀았어요. 어 여기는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는 이렇게 생겼구나 이러면서 항상 그걸 그리면서 놀았는데 그때 수준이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일곱 살짜리의 지능치고는 높은 거지 그게. 일곱 살 때 그 수준이 그대로 그냥 온 거야.
아 그러면 어.
아직도 기억하면서.
그럼 일곱 살 때 그거를 했을 때 주변에서 영재인 줄 알고 와 미친 일곱 살 애가 국기를 이렇게 다 맞추고 다 그릴 수 있다고? 이거 이 뽕맛에 지금 못 잊어가지고 스물다섯 살이 된 지금까지도 아직 자신 국기 영재다 뭐.
그쵸. 취한 거죠. 그쵸. 그쵸. 엄마, 엄마도 그때 저를 치켜 세웠어요.
어.
너는 다섯 살 때 한글을 깨쳐가지고 존나 잘했다. 근데 지금은 병신이다 이러면서 막 그때 공부를 시켰어야 되는데 쯧쯧 이러면서 저한테 항상 그러는데 그때
<laughs> 지금. 음.
그럼 이하얀 커리어 하이가
지능이 아직 그대로 좀 그쵸.
아,
커리어
다섯 살, 일곱
그때였어?
하이가 일곱 살이에요?
살. 네, 다섯 살, 일곱 살 그때 가, 가배 하면서 다 맞추고 막 가배.
그리고 여덟 살 때부터 점점 퇴물됐어요?
거...
그쵸.
근데 그러다가 스물두 살 때 한 번 다시 상향곡선 딱 찍었지.
왜?
침펄 토론 딱 링크 가져오면서 이런 것도 하자. 어, 이거 이거 커리어 하이 한번 찍고 다시.
아 진짜 병신들 씨발 아무것도 모르네 씨발.
근데 그거 보고 우리가 아 이거 그대로 베끼면 안 되잖아. 그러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콘텐츠를 재구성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콘텐츠가 탄생한 거지.
아 진짜 씨발 나는 뭐 그러면은 평소에 콘텐츠 짤 때 손가락만 쳐빨면서 음, 좋은데?
너 세탁기만 돌리잖아. 아까 전에도 우리 회의할 때 세탁기만
음.
이,
돌렸잖아.
세탁기를 씨발 돌리는 게 뭐가요?
이하얀 세탁기 돌리는데 무슨 따발총 소리가 나요. 막 뭐 이런 소리가 나.
맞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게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씨발 그게 뭐 병신이에요?
뭐 따발총 소리가 존나 나.
그게 세탁기가 병신인 거지 내가 병신인 거야? 내가 병신이냐고. 세탁기, 세탁기가 씨발 그 지랄하고
너가 세탁기 주인이잖아.
그, 그, 그 주, 그새.
어떡하라고.
그 주인의 그 세탁기.
네가 주인이잖아. 네가 주인.
<laughs>
그지,
맞지 주인은.
책임져야지 네 세탁기를.
어떻게 씨발 어떻게 뭐 아이고 아이고 진정해 응, 응, 막 이래요.
너 세탁기 왜 그렇게 돌아가는지 알아?
내가 막 세탁기 씨발 막 바바바바 씨발 막 분리불안 일어난 거 마냥 다다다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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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막 이 지랄해요. 씨발 세탁기 앞에 대고 막 그 지랄하냐고요.
너 네 세탁기 왜 그렇게 돌아가는지 아냐고.
왜요?
인정욕구 때문에 그래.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열심히 빨고 있어!
나 돌린다 돌린다 열심히 빤다 씨발 열심히 빤다 씨발 막 이래요.
나 좀 봐줘!
이야, 아 주인 닮았네.
어, 아.
<laughs> 주인 닮아서 인정욕 때문에 소리는 존나 크게 하면서 그냥
진짜 족같다 씨발. 뭐 그럼 내가 내가 뭐 샤, 샤워기 틀면 샤워기 막 막 이렇게 나오고 막 씨발 뭐 막 뭐 뭐 뭐 그래요?
<laughs> 나 지금 물을 뿜고 있어! 뿜고 있어!
이러고. 근데 막상 잘 닦이지도 않고 이제 세탁기에서 꺼내면은 더러운 거 아직 그대로 남아있고 소리만 시끄럽게 떼떼.
음, 막 떼꾸정물 나오고.
이야, 근데 진짜 인정욕 구간에서 진짜 작은 부탁이 하나 있어. 우리 녹화 같은 거 할 때 컨텐츠 도와주시는 분 오시거나 게스트분 오시면 우리 아냐고 좀 안 물어보면 안 돼?
예.
<laughs>
내가 언제 씨발 내가 언제 그랬어요 씨발.
저희 아는
비유진 진짜 씨발 그냥 가상 이하를 만들어가지고 나한테 그 더 뒤집어 씌우는 게 진짜 족같네 씨발 그냥.
그 마크 도와주신 분한테도
아이고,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요?
마크 그 서버 타주신 분한테도 우리 아냐고.
아니 곤란한 게 곤란한 게 막 아니 아니 그거는 씨발 그렇게 물어본 게 이유가 있던 거잖아요.
저희를 원래 아세요? 이러면서.
방송에 돈을 열심히 할게요. 이번 달에 세 번이나 켜주셔서
그래.
이번 달에 세 번이나 켰어?
야, 방송은 한 달에 세 번 키면서
자주 알았어. 또 또 이런 걸로 씨발 나 또 돌리네. 나 나 할 말 없게 만드네.
와, 근데 방송 안 킬 때는 대체 뭐, 하- 뭐 하시는 거예요?
씨발 날 도와줘야지. 나를 씨발 도와줘야지. 씨발 병신 마냥 그냥 여기서 그냥 또 때릴 걸 주고 있네.
<laughs>
봐봐 하여튼 한, 한 번도 안 키는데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나만 병신 만들고 세 번 킨 거는 감사한 건 아니지. 열심히 킬게요. 하지만 옆에 아예 안 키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왜 나한테만 지랄하냐고. 어?
아우, 귀 아파 진짜.
아, 개 먹고 싶다. 킹크랩 대게 이런 거 먹고 싶다.
자, 그래서 하야테님.
네? 진격거덕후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희응님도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
감사합니다.
진정을 옆에서 방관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나만 나만 진정하라고 나만 나한테 진정하라고. 네.
어,
왜, 왜 저렇게 막
뭐라고요?
내, 내 얘기할 텐데 왜,
화를 내지?
예.
내 얘기할 텐데 왜 계속 그, 내 얘기 해도 되지?
알았 알았다고 해 해 씨발.
이제 안 끼어들 거지? 네 주인공인 시간 끝났어.
시작! 하야테 얘기 시작!
안 할래. 빈정상해가지고.
아, 빈정상했대잖아.
아직 병신 씨발.
어떡할 거야.
아, 진짜.
우리 하얀이 진정해볼까요?
어?
아니 왜 나한테만 진정하라 하냐고 씨발. 다 지랄하는데 다 때리는 걸 멈추라고 해야지. 하나님 좀 그만 배세우라고 해야지 씨발. 처맞는 사람 보고 진정하라 그러면 어떡하라고 씨발. 아니 존나 어이가 없네. 패는 사람 보고 아, 아 때리지 마세요 이래야지.
진정해. 어? 아이, 진정해.
처맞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처맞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씨발 야 그만 맞으세요. 그만 아파하세요. 비명 그만 지르세요. 존나 시끄러우니까 씨발. 이십 퍼센트만 그 이십 퍼센트만 비명을 멈추세요. 이 지랄하면 어떡하냐고. 내가 처맞고 있는데 씨발 때리는 사람들이 처막아야지 씨발 방관자들아.
아, 졸라 웃기네. 에. 아,
반마자들아. <laughs> 이 반마자들아! 반마가 더 나쁜 거야. 과해도 나쁘지만 반마도 더 나빠.
방관자요 방관. 반마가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씨발 때리는 때리는 사람들이 씨발 막아야지.
반말자라며.
병신같이 처맞는 사람만 씨발 그만하라고. 이 세상이 잘못된 거야.
아, 진짜 따봉.
아, 그렇다고 해도 애구분한테 병신이라뇨.
아
그래.
미안합니다. 그건 그건 미안한데 니들이 그 씨발 이 극한의 상황에 와봐 욕이 나오는지 않아.
<laughs> 미안해.
나 사람이 그게 치달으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그걸 이해를 해줘야지. 이 세상이 잘못된 거라고. 그게 사회가 잘못된 거고.
자, 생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만
아,
아이고,
눌러주세요.
아, 목 아파 씨발.
희은님.